오늘은 월렛커넥트 WCT 코인 차트를 중심으로 시장 흐름과 기술적 분석 포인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9959-6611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차트는 일봉 기준으로 지난 6개월 이상 장기 하락 흐름을 보여왔던 코인 중 하나죠. 2025년 7월 중순엔 약 570원 부근에서 시작된 하락이 8월, 9월을 지나며 가속화되었고 10월 중순부터는 200원대가 무너지면서 구조 자체가 완전히 하단으로 전환된 모습이 나타납니다. 특히 10월 18일 전후 대량 거래량과 함께 지지선이 붕괴되며 급락이 연출됐고 이후 11월, 12월까지는 지속적인 저점 갱신과 거래량 감소가 동시에 진행됐습니다. 이 구간은 투자자 입장에서는 가장 힘든 흐름이기도 하며 반대로 말하면 세력이 천천히 물량을 흡수하고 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자리이죠. 하지만 최근 흐름에서 유의미한 변화가 관찰됩니다. 바로 2026년 1월 24일과 25일 이틀간의 거래량 급등입니다. 특히 1월 25일 약 1968만 WCT의 거래량이 동반되며 양봉 캔들이 만들어졌고 고가는 117원까지 도달한 후 조정이 들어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반등 캔들이 아니라 명확한 의도를 가진 수급의 개입으로 해석되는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서 나타난 가격대는 기술적으로도 매우 중요합니다. 먼저 109원에서 111원 구간은 1월 초부터 여러 차례 저점을 형성한 바 있는 핵심 지지라인입니다. 이번 반등 역시 이 지지선 부근에서 발생했고 해당 라인이 유지된다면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충분히 가질 수 있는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진입 타이밍을 잡고 계시거나 이전 고점 물량 때문에 평단이 부담되시는 분들이라면 영상 상단에 있는 010-9959-6611 번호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지지와 저항, 분할, 진입 전략을 바탕으로 한 실전 대응 가이드를 개별적으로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구간별 기술적 구조를 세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눈에 띄는 건 저점의 고정화입니다. 2025년 12월부터 2026년 1월까지의 흐름을 보면은 가격이 더 이상 낮아지지 않고 일정한 지지선 위에서 수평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건 세력이 하단에서 물량을 유지하면서 거래를 유도하고 있다는 흔적일 수 있고 하락 추세 종료의 초기 신호로 자주 나타나는 패턴입니다. 두 번째는 거래량입니다. 1월 25일 기준 약 2천만 WCT에 육박하는 거래량이 발생했는데 이건 이전 한 달간 평균 거래량의 약 6배 이상 수준입니다. 단타 수급일 수도 있지만 여러 캔들의 꼬리 길이와 거래 지속 패턴을 보면 이 흐름은 단발성보다는 저점 매집 시그널에 가까운 구조입니다. 세 번째는 중기 목표 구간입니다. 현재 시세가 단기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게 된다면 차트상 가장 강력한 저항은 150원에서 170원 구간입니다. 과거 10월과 11월 이 자리에서 반복적으로 저항을 맞고 밀렸던 캔들들이 존재하고 있고 당시 거래량도 높았던 만큼 이 구간 돌파는 중장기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전환 포인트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이 흐름이 단기간에 빠르게 올라가는 흐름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하단에서 횡보 후 거래량이 실리며 이동평균선들을 천천히 정배열시키는 구조이기 때문에 대응 방식 역시 조급함보다는 분할 접근과 눌림 재진입 전략이 더 효과적입니다. 혹시 차트를 보는데 익숙하지 않거나 눌림목 매수 구간을 설정하는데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영상 상담 번호 010-9959-6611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단순 진입보다는 리스크를 줄이고 기회를 키우는 접근법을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추가로 기술적 지표 중에서도 MACD와 RSI를 참고하면 현재 위치가 어디쯤인지 감을 잡을 수 있습니다. RSI는 현재 기준으로 45에서 50 수준을 유지 중이며 과매도권에서 벗어나 상승 초입 국면에 들어서는 모습이고, MACD는 장기 데드 크로스 이후 바닥에서 수렴 중이며 곧 골든 크로스로 전환될 가능성도 있는 지점입니다. 캔들 흐름만 보면은 양봉과 음봉이 반복되는 구간에서 하단 꼬리가 점점 짧아지고 있습니다. 이건 매도 물량이 줄고 있다는 뜻이고 세력이 눌림을 견고하게 방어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죠. 시장 전체가 아직 강한 상승을 만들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이처럼 거래량 기반 상승 시도가 나타나는 코인은 반드시 주의 깊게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중소형 알트코인에서는 소수의 자금으로도 구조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초기 움직임을 잘 포착하는 게 핵심이죠. 오늘 흐름을 정리하자면 월렛커넥트는 지난 6개월간의 하락 이후 거래량 증가와 지지선 확인이 동시에 나타난 흐름이며 109원에서 111원 구간의 지지 여부, 그리고 117원 돌파 후 눌림 진입 구간 확인이 핵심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포지션 진입이나 리스크 관리에 대한 방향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 010-9959-6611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시장과 수급은 늘 힌트를 주고 있고 그걸 해석할 수 있는 관점이 곧 수익으로 연결되는 시점이 지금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솔직하게 한 가지만 여쭈어보겠습니다. 코인 시장 정말 혼자서 버티고 계십니까? 뉴스는 쏟아지고 차트는 하루에도 몇 번씩 방향이 바뀌고 어제까지 잘 가던 코인이 오늘 갑자기 급락하는 상황. 이런 시장에서 개인 투자자가 혼자 판단하고 혼자 대응하는 구조 자체가 이미 너무 불리해진 지 오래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보의 양이 아니라 정보의 속도와 정확도입니다. 이미 움직인 뒤에 알게 되는 정보, 커뮤니티에서 한참 돌고 난 뒤에 나오는 이야기, 그런 정보로는 절대 수익을 만들 수 없습니다. 오히려 남들보다 늦게 들어가서 고점에 물리는 구조가 반복될 뿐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단순한 종목 나열, 감정적인 매매 유도가 아닌 실제 매매에 바로 적용 가능한 실시간 정보 전달 시스템. 지금 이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9959-6611 여기로 코인이라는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복잡한 가입 절차 없습니다. 전화 통화 강요 없습니다. 문자 한 통으로 바로 시작됩니다.
이 안에서 제공되는 건 단순한 추천이 아닙니다. 코인 시장 전체 흐름을 실시간으로 읽고 어디에서 자금이 들어오고 어디에서 빠져나가는지를 먼저 포착합니다. 그리고 그 흐름 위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 지금이 매수 타점인지 아니면 기다려야 하는 구간인지 명확하게 기준을 제시합니다. 무작정 오릅니다, 우리는 갑니다 같은 말 하지 않습니다. 왜 이 가격대가 중요한지, 왜 지금이 관망인지, 왜 이 구간에서 대응해야 하는지 근거 없는 이야기는 하지 않습니다. 차트 분석, 수급 흐름, 시장 심리, 그리고 실제 트레이딩 경험을 바탕으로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을 공유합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 바로 이겁니다. 지금 팔아야 하나요? 더 기다려야 하나요? 손절해야 하나요? 이 질문에 답을 못 찾기 때문에 수익이 나도 못 팔고 손실이 나도 대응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에서는 단순 추천이 아니라 매매 타점 공유, 실시간 긴급 대응, 그리고 시장 방향성에 대한 빠른 브리핑이 함께 제공됩니다. 시장이 급변할 때, 갑자기 변동성이 커질 때, 뉴스 한 줄로 차트가 흔들릴 때 혼자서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미 안에서는 코인 전망 실시간 알림, 급등 종목 포착, 정확한 종목 분석, 그리고 긴급 대응까지 모두 실시간으로 공유되고 있습니다. 이건 단기 매매만을 위한 공간도 아닙니다. 중기적인 관점에서 어떤 섹터가 움직이는지, 지금 시장 자금이 어디로 몰리는지, 앞으로는 어떤 테마가 살아날 가능성이 있는지까지 시장 전체를 보는 시각을 함께 제공합니다. 단순히 따라 사고 따라 파는 구조가 아니라 왜 이 종목을 보는지, 왜 이 구간이 중요한지 점점 스스로 판단할 수 있도록 방향을 잡아드립니다. 지금까지 혼자 매매하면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누가 옆에서 딱 정리해서 말해줬으면 좋겠다. 이 구간이 맞는지만 확인해줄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괜히 들어갔다가 또 손실 나는 거 아닌지 무섭다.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 만든 공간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방식으로 시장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졌고 불필요한 손실을 줄이고 타이밍을 놓치는 매매에서 벗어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건 소수만을 위한 폐쇄적인 공간이 아니라 구독자 혜택으로 제공되는 구조라는 점입니다. 빠른 정보 전달, 정확한 종목 분석, 실시간 긴급 대응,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돌아가는 구조는 절대 혼자서는 만들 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9959-6611 여기로 코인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의 매매 기준을 바꿀 수도 있고 지금까지 반복되던 실수를 끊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시장에는 항상 기회가 있습니다. 다만 그 기회를 누가 먼저 보느냐, 누가 준비되어 있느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늦게 알면 따라가는 매매가 되고 먼저 알면 대응하는 매매가 됩니다. 지금 이 영상의 끝에서 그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010-9959-6611 코인 문자 전송, 이 한 번의 선택이 앞으로의 매매를 훨씬 편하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